그러면 이번 방학 때 이제 뭘 해야 되냐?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우리 애들이 봐야 되는데. 자, 서울대 합격생 90% 이상이 방학 때 이것만 꼭 지켰다고 합니다. 뭘까요? 일찍 일어나기! 좋아요. 몇 시쯤 일어나요? 어머니 일찍 일어나는 걸까? <laughs> 어머니 10시 일어나셨어요? 예비고 때? 기억나세요? 10시. 아, 10시 안 됩니다, 어머니. 진짜 큰일 나요. 왠지 아세요? 10시에 일어나면 1시간 동안 화장실에 가 있잖아요. 그러면 <laughs> 11시에 집에서 나오잖아요? 언제, 스터디 카페 언제 가요? 12시 도착해요. 2시간 걸려. 그 와중에 또 밥을 먹이시잖아요. 그럼 점심시간에 도착해요. 그래서 거의 맞추셨는데 답이 뭐냐면 이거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공부한 거. 루틴이 있어요. 그 공부 잘하는 놈이랑 조금 부족한 놈의 특징이 뭐냐면요. 제가 물어보거든요. 요즘 애들한테. 좀 예민한 시기긴 한데 너네 겨울방학 계획 세웠어? 제가 그러면 애들이 아, 뭐 그냥 대충 뭐 열심히 하면 되죠? 이런 애들은 무조건 상위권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야, 너 어떻게 할 거야? 그랬더니 선생님 저 어떻게 어떻게 할 거고요. 저 이번에 뭐가 부족해가지고 뭐를 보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부족한 점을 정확하게 알아요. 또 상위권일수록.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루틴이 이제 어떻게 형성이 돼야 되면 매일 같은 시간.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참 어렵죠. 매일 뭔가 한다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매일 뭐 하거든요. 그거 참 어려워요. 정말 정말 하기 싫을 때도 있고 오늘따라 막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고 막 그럴 때도 해야 되는 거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되는 거. 요게 중요한데 저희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목표가 어쨌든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우리 예비 고2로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5, 1등급에 가려고 노력하는 거. <laughs> 5, 1등급에 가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예. 지금 벌써 이제 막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의 막 과목별 등급이 막 숫자처럼 막 지나가고 <laughs> 이럴 수도 있는데 아, 입시는 장기전이고 5, 1등급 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가장 아이들별로 좀 약한 과목이 있잖아요. 우리 맨 뒤에 계신 어머님은 우리 아이가 뭐가 제일 약한가요, 요즘에? 5, 1등급 가기에 가장 큰 적이 누구예요? 아유, 수학, math. 자, 어머님 어때요? <laughs> 수학, 어머님은요? 뭐가 제일? 사회? 아, 그래요. 어머님 어떠세요? 과학. 자, 어머님은요? 아, 수학. 지금 수학이 벌써 많은 표를. 자, 국어. <laughs> 여기 잡았죠. 아, 그래서 선생님 국어. 자, 그래서 좀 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 이제 수학을 또 많이 이제 걱정을 하시긴 하죠. 근데 어쨌든 이 <laughs> 2028 세대는 아이들이 다 잘해야 되는 세대이기 때문에 각자 자기 취약 과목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1등으로 끌어올릴 거냐. 근데 방향성은 일단 내신에서 5, 1등급은 맞는데 이번 방학 때 그럼 뭐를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국어, 뭐 영어, 수학, 과학, 사회 다 이제 고2 내신 대비긴 한데요. 근데 영어는 사실 내신 범위가 아직 안 나왔죠. 그러니까 저는 이거 수능 감각 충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독해 모의고사 풀고 꼼꼼하게 해석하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수학, 과학, 사회는 무조건 내신 대비입니다. <laughs> 무조건 수가사는 무조건 내신입니다. 그래서 과학, 사회 특히나 우리 고2 때 선택하셨잖아요. 그 중에서 과목을 어떻게 공부할 건지 제가 이따 말씀드릴 거고, 국어는 두 가지 다 해야 돼요. 국어는. 네. 고2 내신 대비 수능 감각. 제가 왜 이렇게 썼냐면요. 물론 내신이 수능이고 수능이 내신이 이런 대입제도상 그렇게 볼 수 있는 시대인데, 방학 때 애들의 느낌으로는 어떤 느낌이냐면 고2 때 예를 들어서 고전시가가 많이 나오잖아요. 고2 때 국어가. 그러면 고전시가 해야 말아요. 고2 국어 때 고전시가 많이 나온대요. 그럼 고전시가 해야 말아요, 이번 겨울에. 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애들 읽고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고전시가. 고전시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머님들 보시면 알겠지만 고전시가만 약해요? 아니, 애들도 그렇게 생각하면 비문학 독해를 또 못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고전시가가 이제 문학의 한 장르라고 본다면 비문학도 약할 수 있고 또 문법도 애들이 뭐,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고전시가를 집중적으로 내신 대비를 하지만 어쨌든 수능 감각, 이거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 문학, 비문학 지문을 좀 격일로, 그러니까 월수금의 문학, 화목토의 비문학 이렇게 공부하는 어떤 자세, 예를 들면 고전시가 월수금, 비문학 화목토, 이런 식으로 가야 국어는 된다. 저는 제가 전공이 수학이지만요, 저 국어 진짜 힘들어했거든요. 근데 이게 국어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국어 잘하는 애들이 있는데요. 제가 느끼기엔 뭐냐면 우리 학생들도 보면요, 수학은 제 어머님들 앞에서 이런 저급한 용어를 써서 좀 그런데 요즘 애들이 조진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학은 막 2차 방정식 500문제 조지면 어때요? 2차 방정식 마스터 하거든요. 근데 문학작품 500개, 500, 아니 500개도 못 가요. 문학작품 100개를 읽히게 한다 그래서 얘가 갑자기 독해력, 문해력이 상승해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여기서 좌절을 많이 하세요. 아, 그럼 우리 아이는 내가 어릴 때 전집 많이 사줬는데 내가 책상에 안 묶어놔서 그런 거 아니냐. 막 거기서부터 가요. 아, 거기로 가면 안 됩니다. 지금 벌써 18살이잖아요. 17살. 그러니까 어릴 때 책 못 읽었냐 많이 읽었냐로 갈 필요 없고요. 어디로 그럼 가면 되냐면 지금부터 하면 된다. 네. 근데 국어 선생님들한테 제가 솔직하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국어 점수가 오르냐, 몇 년 걸리냐, <laughs> 안 내면 안 된다고 얘기해라. 그랬더니 아니래요. 1년 이상, 1년 이상 매일 2시간. 1년 이상 매일 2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는 흰 도화지처럼 이제 고2니까 아직 버리면 안 된다, 국어를. 그리고 바꿔 말하면 국어 내신 1등급 났다고 좋아하면 안 돼요, 또. 왜냐하면 국어 수능 국어는 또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 국어에 비해 고등학교 내신 국어가 많이 어려워지잖아요. 또 수능 국어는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난이도가. 그런데 이게 수학은 하면 마스터가 되는 느낌이잖아요. 국어는 해도 마스터가 안 되는 느낌이에요. 애들 느낌에. 그래서 이 기간이 어설프게 공부하는 기간이 지속되면 애들이 국어를 또 포기해요. 또 웃긴 게. 그래 엄마한테 그래요. 엄마, 나 이과니까 국어 버릴게. <laughs> 문과 애들 뭐라는 줄 알아? 엄마, 나 이 시간 영어 공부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또 이래요. 근데 이 세대는 뭘 하나 버리면 안 되는 구조예요. <laughs> 불쌍하게도. 그래서 일단 국어는 매일 2시간씩 시켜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거 우리 국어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예요. 우리 국어 선생님이 이제 저희가 하진우 선생님, 뭐 한성철 선생님, 또 신현중 선생님, 이제 대표 세 분이 계시는데 그 선생님들이 다 공통적으로 뭐라고 하시냐면, 제가 그랬어요. 내신 대비 그건 뭐가 필요한? 고전시가다. 그래서 고전시가, 시조와 가사가 합쳐진 거잖아요. 고전시가 애들이 가장 어려워한대요. 왜냐면 애들이 옛날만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고전시가, 아니 왜냐면 소설도 어려워하는데 <laughs> 고전시가 더 어려워한대요. 그리고 내신 수능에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 이 고전시가랑 같이 쌍벽을 이루는 게 뭐냐면 비문학 지문 중에서 사회 지문을 애들이 어려워한다는 거예요. 특히 경제 지문. 용어가 팍팍팍팍 나오는데 이게 선생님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사회 수업이요? 막 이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문학 독해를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요, 사회 지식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게 국어 사회가 실제 그렇더라고요, 애들이. 그래서 제가 어떤 한 애를 놓고 실험을 해봤어요. 지난번 여름방학 때. 여름방학 되게 짧잖아요. 지금 1학년이에요. 또 동갑이거든요. 그 선일여고 다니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한테 매일매일 2시간씩 비문학 독해를 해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가 한 12일인가 그랬거든요. 저희 여름 PT 12일만 해라. 내가 12일 동안 매일매일 2시간 하면 내가 맛있는 거 사주겠다. 그래서 애를 꼬셔가지고 제가 12일을 시켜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12일 뒤에 불렀어요. 그래서 너 12일 동안 비문학 독해했더니 뭐가 좋아? 그랬더니 <laughs> 걔가 한다는 말이 그랬어요. 선생님, 제가 요즘에 통사2 특강도 듣고 국어 수업도 듣는데요. 국어사회 정답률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 점수가 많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국어를 꾸준히 하니까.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읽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꾸준히 하니까. 그 친구는 수학을 되게 좋아하는 이과적 성향이 강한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왜 미국의 어떤 인지심리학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그 되게 뼛속 깊이 감동받았는데, 우리가 매일 규칙적으로 하는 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한 습관이 내게 되기 위해서는 3주를 해야 된대요. 3주. 3주가 고비입니다. 네, 저희 이번 겨울에 winter PT 하거든요. 제가 3주 동안 엄청 강경책을 쓸 거예요. <laughs> 3주만 지켜보면 돼요. 3주만 버티면 된다. 3주 동안 매일 2시간을 공부했는지. 저는 다른 과목 어머님들 체크하지 마시고 진짜 국어, 진짜 국어입니다. 국어.
수능 수업 때도 1교시에 국어를 보잖아요. 애들이 국어 1교시 망치면요, 남은 거 다 망쳐요. 저 이번에 수능 봤잖아요. 불영어? 거기까지 못 가요. 애들이 일단 국어에서 <laughs> 망쳐가지고 수학을 첫 번째 장에서 틀린 애들 있다니까요. 걔네가 멍청해서 틀리는 게 아니에요. <laughs> 국어 심란해가지고 3번 문제, 수학 3번 문제를 푸는데 너무 쉬운 거 푸는데 아씨 내가 국어 아까 50번을 몇 번 했지? 막 이런 생각이 나니까 3번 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1교시 첫 장이 되게 중요하다. 근데 국어 공부 언제 시켜주셔야 돼요? 매일 2시간을. 제일 최악이 뭐야? 12시에 막 갑자기 밤에 피어난 장미처럼 애들이 막 기분 좋아지는 애들 있잖아요. 야행성. 아, 그건 안 되고 애들이 이제 12시 반에는 재워주시고 아침에. 그래서 뭐 스터디 카페를 가든 베이스캠프 윈터 PT를 오든 딱 앉았을 때 아침에 국어를 시켜주셔야 돼요. 제가 윈터 PT 신청하면 제가 그 얘기는 다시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을 제가 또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또 제 전공 분야잖아요. 자, 우리가 사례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 때 뭘 배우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첫 번째 사례가 제일 최악이죠. 첫 번째 사례가 제일 최악이에요. 다 아는 애들, <laughs> 다 아는 애들. 막 이런 애들 많아요. 지금 선정고등학교도 있고 막 그러는데 이게 애들이 이제 시대가 좀 바뀌어졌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는 기하가 그 절대평가였어요. 70점만 넘으면 A였거든요. 옛날 시대의 기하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애들이 기하를 거의 기술가정 보듯이 했어요. 공부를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기하는 뭐다? 상대평가다. 그러면 시험이 쉽게 나올까요? <laughs> 어렵게 나올까요? 상대평가니까 변별력을 갈라야 되니까 모의고사 4점짜리 해야 돼요. 근데 옛날에는 쉽게 나오니까 교과서만 풀면 기하 A 나왔거든요. 이젠 절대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4개를 다 해야 되는 애들 있잖아요. 4개를 다 해야 되는 애들은 이번 방학 때 제가 이제 요게 좀 이렇게 구분이 좀 힘드시죠. 제가 빨간 글씨를 했어야 되는데 대수는 대수 1학기 중 1학기에 보는 과목이잖아요. 1학기. 근데 대수가 뭐냐면 옛날 말로 수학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지수로그함수, 삼각함수, 수열이거든요. 너무너무 수능 기출 문제가 많은 과목이잖아요. 대수가. 그래서 기출서는 꼭 해야 됩니다. 기출서를 해야 되는 학교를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와야 돼요? 개념서. 대수는 개념서부터 기출서까지 와야 돼요. 근데 제가 왜 괄호를 쳤냐면 부담스러워할까 봐 애들이. 그러니까 상위권이면 기출서까지 가고요. 우리 아이가 중위권이다 수학이. 그럼 유형서까지만 가도 돼요. 이 분류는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 건데 개념서라고 한다면 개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 텍스트로. 뭐 수학의 바이블 같은 거, 교과서 이런 게 이제 개념서예요. 제가 충격받은 게 제가 지난번 얘기 안 드렸나요? 오늘 또 초면이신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얘기해 드리는데 저희 대성고등학교 전교 그 대성고 2학년 전교 1등 강현우라고 저희 학생이에요. 근데 이 친구를 제가 불렀어요. 그래서 현우야 너 수학학원 끝나면 집 와서 뭐야? 그랬더니 숙제하죠? 이러는 거여서 수학 숙제 어떻게 해? 그랬더니 학원 선생님이 필기해 준 거 이렇게 패드로 보면서 문제를 푼다는 거예요.
전교 1등이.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왜 충격을 받았냐면, 야, 너 개념서 안 읽어? 그랬더니 에? 개념서가 뭐예요? 막 이래요. 전교 1등인데. 그래서 내가 너 그렇게 얄팍한 지식으로 문제 많이 풀어서 1등급 나온 거 이건 진짜 운이다. 왜냐면 개념서라고 한다면 학원 선생님들이 대부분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만 좀 뽑아가지고 요약 설명을 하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이 단원의 개념이 막 10개인데 그 중에 한 5개만 얘기하고 문제풀이하기 바쁘거든요. 그럼 나머지 5개는 누가 알아야 돼요? 아이들이 알아야 되는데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개념 자체가. 그래서 인강을 듣든 학원 수업을 듣든 간에 집에 가서 뭐 시키셔야 돼요? 개념서를 옆에 펼쳐놓고 숙제를 하게 해주셔야 돼요. 오늘 만약에 등차 수열을 처음 배웠어요, 내가 학원에서. 그러면 등차 수열 개념서를 한번 읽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또 선생님들마다 자기 그 MBTI처럼 티칭 스타일이 달라요. 어떤 강사는 등차 수열을 갑자기 공식을 써서 설명하는 강사가 있고요. 어떤 강사는 막 열정적이야. 그래서 막 하나하나 하나 나열해서 규칙을 찾아서 공식이 유도되는 걸 보여주는 강사가 있고요. 어떤 강사는 그래프에 미친 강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laughs> 그려가지고 등차 수열은 1차 함수야 라고 개념을 심어주는 선생님이 있어요. 그럼 어떤 선생님한테 배웠냐에 따라 우리 아이가 이 개념 자체를 공식으로 받아들이는 애가 있고, 이거를 대수적으로 받아들이는 애가 있고, 이거를 기하적으로 받아들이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개념 자체가 선생님한테 너무 의존도가 높으면 이 선생님이 바뀔 때마다 애는 스트레스인 거예요, 수학이. 근데 어떤 선생님한테 배우던, 정승재 선생님한테 배우든 저한테 배우든 뭐 우리 동네 수학 선생님한테 배우든 간에 중요한 건 자기가 채워야 되는 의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언제 드러나냐면 고1 때는 안 드러나요. 고1 때는 쉬우니까. 공수 1, 2는 애들이 너무 많이 했어요, 중학교 때. 중요한 건 어디다? 대수랑 미적분원이에요. 대수랑 미적분원은 깊이 차이가 다른 게, 대수랑 미적분원은 수능 기출이 나오는, 수능 기출에서 엄청 지금까지 매년 수능에 출제됐던 과목이기 때문에 너무 문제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학교가 선일여고랑 동명여고를 제외하고 2학년 때 수학이 많이 어려워져요. 예일여고 조심하셔야 되고요. 은평고등학교 방심하시면 안 되고요. 다 마찬가지예요. 선정고등학교, 대성고등학교, 명지고등학교 다 뭐가 나와요? 4점짜리 기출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기출서를 쓴 거예요. 이 기출서는 자이스토리나 마더텅이에요. 그래서 어머, 우리 아이는 학원 숙제도 지지도 못해요. 그럼 여기서 끝내셔야 돼. 근데 우리 아이가 좀 열정적이다, 이제 좀 바뀌려고 그런다. 그럼 기출서를 이제 학원 진도에 맞춰서 떼주시는 게 좋은데, 유형서가 뭐냐면요, 학원에서 흔히 많이 쓰는 교재예요. 그래서 센, RPM, 라이트 센, 뭐 있죠, 마플 시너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문제만 모아놓은 거, 그게 유형서고요. 개념서는 뭐냐면 교과서처럼 설명이 되어 있는 거, 숨마쿰 라우데, 수학의 바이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 아, 내가 이 선생님한테 이 개념을 배웠구나라는 게 지식 간에 연결이 되는 거를 개념서 읽으면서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고, 그 기출서는 왜 그렇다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학교들은 모의고사 4점짜리 꼭 나오니까 늦어도 구정 전에 2월에 자이스토리 시작해야 됩니다. 대수에 대해서.
자, 그런데 제가 밑에 거는 기출서 안 넣어놨죠. 왜냐하면 갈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미적분원 확통 기하는 유형서까지만 해도 굉장히 충분하다. 유형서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센, RPM 뭐 이런 거 있죠. 라이트 센, 뭐 마플 시너지 이런 거 문제만 열심히 풀어도 됩니다. 그리고 기출서가 뭐가 1순위입니까? 대수입니다. 근데 우리 아이가 상위권이에요. 우리 아이는 많이 해놨어요, 선생님. 그러면 미적분원도 기출서를 시켜주세요. 어쨌든 대수랑 미적분원은 기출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여름방학이 짧으니까. 자, 그 다음에 사례 2, 사례 3는 뭐냐면 기하가 빠진 케이스예요. 기하가 없거나 확통이 없거나 이런 사례 2, 3는 어때요? 기출서를 하기 너무 좋죠. 그런데 부담스러울까봐 가로를 넣었어요. <laughs> 그래서 기출서 무조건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념서, 유형서, 기출서가 분류가 되어 있다라는 거를 한 번쯤은 어머님들께서 얘기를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정에서 원만한 대화가 안 됐을 때 누구한테 얘기하시라 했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잡아놓고 교육을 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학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과학사에는 전문가 선생님들 저희가 모셨어요. 그래서 우리 과학사의 선택 과목 너무 많잖아요. 근데 고2, 고3 때 배우는 과목에 대해서 이제 실제 지금 저희 김범석 선생님, 어머님 지금 우리 김범석 선생님 어때요? 좀 아이가 평이 어때요? 지금 듣고 있잖아요. 어? 아, 꼼꼼하세요. 인상 보세요, 어머니. 꼼꼼하시죠? <laughs> 그리고 강준영 선생님 엄청 또 꼼꼼해요. 질세라. 그래서 두 분이 여자 선생님들, 웬만한 여자 선생님들 비교가 안 돼. 꼼꼼하시는데, 꼼꼼하다는 게 뭐냐면요, 심화까지 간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겉핥기식으로 개념만 설명하시는 스타일이 아니고 자이스토리 이상으로. 그리고 김범 선생님 자이스토리 검수위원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강준영 선생님은 이제 사과나무에서 오셨던 분이고, 그래서 저희가 17일 수요일이에요. 그래서 17일 수요일 날 7시 30분에 메트로관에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시간 되시면 요거 오시면 좋아요. 이때 공부법을 얘기해 주신대요. 1등급 전략.